지속적으로 우리 비트코인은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중기 추세요. 죄송하지만 이제는 중추세는 음, 지금은 이제 하방입니다. 이거 깨고 나서 그냥 갔어요. 중추세 골로 갔습니다. 이거 보시고 한번 보세요. 얘는 올라가고 있나요? 떨어지고 있나요? 네 시간 봉이 저는 중추세로 보거든요. 한 시간 봉이 단기 추세, 네 시간 봉이 중추세, 일 봉이 저는 장기 추세로 보는 타입이거든요. 중추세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보는 이 차트는, 이 그래프는 올라가고 있나요? 떨어지고 있나요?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 그래서 하방인 겁니다. 이제는 하방이에요. 중추세. 중추세가 하방이라는 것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단타를 치더라도 승률이 조금 더 떨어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격적 매매를 했을 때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추세가 하방이면 단기 추세 때 정말 확률이 높을 만한 신뢰성 높은 그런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그나마 올라가죠. 우리 방송은 나름 단기 추세 한 시간 봉상 신뢰도가 높은 데에서 진입을 했고요. 실제로 상승도 했습니다. 근데 뭐 중추세 하방이라서 원래대로 돌아와가지고 이제 말짱 도루묵 됐는데 단기 추세 때 고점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두들길 때 진입을 했어요. 이러면 고점을 두들기고 두들기고 두들길수록 상단으로 높아질 확률이 높아지죠. 올라갈 확률이 높아진다 뜻입니다. 그렇게 완벽하게 확률이 높아졌을 때 그때 베팅을 하면 중추세가 하방일 때도 웬만하면 떨어지는 확률이 높은 장에서도 올라갈 확률은 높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올라갔고요. 근데 문제는 제가 이걸 생각 못했죠. 중추세가 하방이기 때문에 에게 겨우 오 퍼센트 오르고 다 뺄 줄은 생각 못한 거죠. 이 주, 이 주 정도의 수렴을 해놓고 오 퍼센트 올려놓고 에게 올려놓고 다 뺄 줄은 이거는 <laughs> 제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어떻게 오냐? 중추세 하방이죠. 한 시간 봉상 추세 어떻습니까? 한 시간 봉상 지금 어떻게 보여요, 여러분들? 조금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죠? 지금은요, 한 시간 봉 단기 추세는요, 상방이었다가 중립으로 변했습니다. 여기 있을 때는 상방이었어요. 자, 리플레이로 여기를 잘라드릴게요. 한 시간 봉 보세요. 아, <laughs> 개쩔죠. 예, 그 누가 봐도 상방입니다. 이러면 이건 갈 것처럼 보여요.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요. 이때는 그냥 상방입니다. 한 시간 봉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리플레이 끄고 지금 현재 차트로 바꾸면 어 지금 오묘해지기 시작했죠? 지금 지지하고는 있긴 한데 조금 이제 애매해졌습니다. 이게 뭐다? 단기 추세 상방이었다가 잠시 중립으로 돌아왔습니다. 중립인 이유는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두꺼운 부분을 생각해봐요. 지금 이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부분 어디겠어요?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곳이 정답입니다. 그 감적으로 느끼는, 그 직감적으로 느끼는 거기가 맞아요. 여기죠? 여기가 제일 많이 있었죠? 여기가 뭐다? 지금 현 추세, 현 단기 추세 가장 중요 포인트다. 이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매물대로 가죠. 매물대까지 빠진 겁니다. 상방으로 잘 그리고 어? 가장 중요 매물대에서 잘 딛고 올라가다가 다시 매물대로 돌아온 겁니다. 쉽게 말해서 물로켓인 거죠. 쐈다가 다시 <laughs> 떨어진 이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립이고요. 지금은 현 단기 추세상 가장 중요한 매물대에 잠시 머무르고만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바로 매수하는 건 조금 확률상 아쉽다. 올라갔다가 떨궜으면 이거에 대한 관성으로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승률이 단기 추세 매매에서도 아쉽다. 떨어지고 나서도 반등이 아직 뭐 찐반등도 아니에요. 찐반등 나오려면 여기서 한 팔 퍼센트짜리 반등 나와야 되는데 뭐 이런 찐반등도 안 나오고 바닥권에서 비실거리고 있는 상태에서 사기에는 사실상 확률이 낮습니다. 만약에 이 차트가 이런 거였으면 저는 뭐 달랐을 거라 생각해요. 아, 그러면 제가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런 거 지워보고요. 이런 거 지워보고, 만약에 이런 차트였으면 어땠을까요? 이런 차트였으면 <laughs> 님들아 바로고, 님들아 이거 가자, 아 이거 못 들었는데 지지했는데 무조건이지, 가자, 으이, 매수하자, 이런 말 했겠죠. 이게 뭐다? 아, 중추세 상방인 거죠. 중추세가 상방이면 이 자리에 막 아이 님들아 공격적으로 고 본전에서 어? 팔았는데 다시 왔어? 가야겠지, 매수해야겠지, 이런 말 무조건 했을 텐데 지금은 뭐다? 예, 중추세가 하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쳐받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신뢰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무슨 자리다? 그냥 급격하게 많이 떨궜으니 단기 반등 나온 자리다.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입니다. 그래서 매매할 자리는 아니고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거 어떤가요? 라고 했는데 공격적으로 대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중추세 하방일 때는 확률이 좀 많이 낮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뭐만 판단하면 되느냐? 이 친구가 여기서 다음 패턴에서 만드는 이 흐름에 따라 진입을 했을 때 먹을 수 있을 만한, 상승이 나올 만한 확률이 높은 자리가 어디 있는지를 파악해야겠죠. 그러려면 뭐부터 봐야 된다? 반등이 세게 나와야겠죠. 반등이. 반등이 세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말했었던 찐반 라인 기억하십니까? 최소 만 육천팔백 불 넘겨야 돼요. 여기서 비실거리고 일주일 동안 있, 있던지 만 육천팔백 불 찐반 라인까지 오던지, 찐반 라인 오면 지금 여기가 이제 단기 바닥이 돼요. 지금까지는요 이 정도까지 가지고 여기가 단기 바닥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 무빙만 가지고는 반등이 세게 나와줘야 그때야 바닥인 거예요. 그러면 최소한 만 육천팔백 불 이상까지 올라가가지고 자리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한번 retesting 해주고 다시 이제 밟고 올라오면 그때부터 여기서 어? 이제 확률 좀 높아짐. 님들 이제 단기 추세 확률 좀 높아졌어요. 중기 추세가 좀 안 좋긴 한데 이제 확률 좀 높아졌으니까 업비트 키고 매매할 준비 좀 해봅시다 라는 말이 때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단순히 지금 자리에서 반등 나온다고 사고 지금 자리에서 뭐 어, 많이 떨어졌으니까 올라갈 것 같아, 나는 무조건 불장 올 것 같아 라고 접근한 것도 좋긴 한데 그런 무빙 계속 했었으면 이미 어, 뒷자리에서부터 계속 털렸겠죠. 계속 쳐맞았을 겁니다. 지금 이런 자리에서도 이 횡보에서도 털렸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반등 여러분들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그냥 지켜보면 됩니다. 지켜보시고 이 반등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어디에 안착하는지, 그 다음에 올라가고 나서 만약에 만약 올라갔어, 안착하고 나서 한 번쯤 다시 한번 두들기고 올라와 주는지, 아니면 안착해주고 다시 바로 그냥 어 육만 사천 불 때리면서 우리 골 때리게 만들 건지, 이 무빙이 어찌 나올지 인간 코인덕은 전혀 모르지만 나온 뒤에 판단하면 쉽다.
라고 생각합니다. 확률이 낮은 장에서는요, 마지막까지 패를 봐야죠. 여러분들이 포, 포커를 하고 있어요. 포커를 하고 있는데 내 패가 똥패야. 똥패면 패를 더 많이 봐야겠죠. 내가 스트레이트가 만들어질 것 같아. 만약에 사, 칠, 어, 뭐 팔, 뭐 그다음에 사, 칠, 팔, 킹까지 받았어. 내가 패가 요 정도만 받았어. 내가 오가 나올지 구가 나올지 모른다. 그런 상황에서 에라이 이 상태에서도 뭐든지 만들어질 거야 하면서 베팅하는 것보다 최대한 패를 보고 최대한 지금 현 상황에서 떨어지는 확률이 높은, 웬만하면 좀 올라갈 확률이 조금 모호한 중추세 하방인 장에선 끝까지 패 보는 게 맞죠. 이것만 보고 가자 외치기에는 너무 많이 속였어요. 몇 달째 속이는 거야? 다섯 달째 속였어? 징글징글해. 다섯 달째 속였어요. 다섯 달째. 모두가 다들 가자 외쳤고 모두가 불장을 외쳤고 저 또한 불장이 오기를 기대했는데 다섯 달 동안 속였으면 어, 조심하는 게 맞긴 하죠. 뭐 우리 방송은 웬만하면 좀 조심조심 매매하는 편이긴 한데 다섯 달 동안 당했는데 이번엔 아니겠지 라고 다들 들어갔는데 다들 물렸죠. 언젠가는 다른 순간은 오긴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원리 원칙대로 조심해야 될 장에서는 조심하는 게 맞다. 그 조심하자라는 것은 지금 이 자리에서 섣부르게 예측하지 말고 이 뒷무빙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판단해라. 왜? 지금 자리는 이 주 동안 수렴하고 상단 돌파한 뒤에 실패해서 중요 매물대까지 찍고 단순 기술 반등만 나온 아직까진 하락이 멈춘 상태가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은 하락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하락 진행 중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찐반등 나오고 안착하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하락 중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혹시나 하는 이 괜시리 나오는 이 하락에 괜히 털리기 싫습니다. 왜? 여기서부터 이거 반등 나와도 얼마 못 먹잖아. 요즘 장 아시죠? 알트 수급 개파인 거. 이때 느꼈잖아요. 다 빼는 거. 올라가도 얼마 못 먹어요. 근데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뒤지게 많이 잃죠. 손익비도 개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잠시 기다리시고 아직도 하락 진행 중이니 기다리시면서 어디서 바닥을 잡아주는지 어디까지 반등 나오는지 지금 반등도 어, 찐반인지 아닌지 아무것도 나오지 않은 이 흐릿한 상태에서 괜히 매매했다가 털리는 것보단 기다리는 게 낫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현금 들고 계신 분들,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은 계속 현금 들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알트코인 들고 계신 분들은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손절하기도 애매해. <laughs> 손절하기도 애매해. 이미 뭐 중요 매물대까지 다 빼놨는데 여기서 손절해? 손절하기도 늦었어요. 지금 나 코인 들고 있는데 어떡할까요? 애매해. 지금 다 빠져놓고. 우리 방송은 여기 여기였었나요? 육만 팔백 불이었던 것 같은데 육만 팔백 불에 여기 손절라인 잡아놨어요. 떨어지기 떨어지는 중에 탁 팔았는데 이게 밑에까지 보고 반등 나오는 중에 지금 자리 파나요? 라고 물어보면 이미 뭐 바닥 보고 지금 단기 반등 나오고 있는데 지금 팔기에는 늦었으니 일단은 더 들고 계시다가 확실하게 이 바닥권 오만 팔천 불을 깨는 거 보고 그때 판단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됩니다. 아니면 coinduck에 말하는 아직까지 하락이 끝나지 않았다 라는 말에 대한 신빙성이 좀 느껴지신다면 그러면 들고 있는 포지션에서 삼분의 일이든 혹은 절반이든 조금 이제 다 파는 것보다 조금 포지션을 정리하고 아, 지켜보고 관망하다가 제대로 바닥 잡아주는 거 보고 다시 사도 어차피 뭐 평단가 비슷할 거거든요. 시장세가 개판이라서. 그러니까 그때 다시 사시는 것도 방법이니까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좋습니다. 오늘 비트시황, 알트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알트코인은 단기 비추세예요. 뭐 깔짝거리고 있습니다. 다들. 다들 깔짝거리고 있어. 바닥권에서 지금 조금씩 반등 나오고 있죠. 이런 거 그냥 한번 어, 동전 주워보겠다. 나의 심장은 들끓는다. 이 짧은 무빙도 어떻게든 발라먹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바닥권에서 빌빌 기고 있는 거 봐. 이러다가 비트 빼면 다 뺀다니까. 이런 장이에요 지금. 지금 장은 진짜 팬들 이쁜 거 웃기고 팬들 차트 이쁜 거 이건 이건 진짜 레전드야. 얘 왜 이쁘냐? 하여튼 얘는 이쁜 거고 이거 말고는 대다수 바닥입니다. 살만한 애들이 그렇게 많진 않다. 팬들 빼고 없다. 팬들은 지 혼자 다른 차트 만들고 있죠. 이게 힘이 좋은 겁니다. 힘 다 쳐받고 있는데 얘는 위에 상단 치고 있죠. 아직도 단타 칠 거면 뭐 이런 종목에서 한번 비비는 건데 그래도 웬만하면 확률이 좀 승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내가 뭐 야수 매매하면 한 번씩 보는데 그게 아니면 그냥 넘기시면 되는 장입니다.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안 좋은 확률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장이라고 생각이 들기에 이런 매매 자주 하면 지금까지 이런 매매 계속 했었으면 많이 털렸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매매 안 하는 게 가장 마음 편합니다. 벌면 좋지. 근데 털린 적이 지금까지 많으셨을걸요? 이 기준대로 계속 매매했으면. 그럼 멘탈 다 나갔어요. 그냥 멘탈 지키고 돈은 좀 덜 벌더라도 뭐 이런 자리에서 뭐 올라가서 못 벌어? 괜찮아. 멘탈은 지켰으니까. 멘탈 지키고 좋은 자리에서 하면 그게 훨씬 낫죠. 이런 자리에서 매매하는 게 버릇이 되잖아요. 혹시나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몇 번 손절 나가셨으면 계속 이런 자리에서 매매해요. 왜? 손절 나간 거 찾아야지. 이런 저점 매매 자리에서 자꾸 끌적거리잖아요. 계속 생각나요. 계속 사고 싶어요. 돈 잃었으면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보면 참 웃긴 게 이런 자리들은 항상 단타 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내가 치면 항상 쳐 떨어지는데 가끔씩 내가 쉬면 올라가거든요. 그 도파민에 중독돼가지고 매매 중독에 걸려서 지속적으로 매매를 찍히게 되는데 정말 쉽지 않죠. 나가게 되는 건 내 멘탈과 내 지갑뿐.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그냥 넘기는 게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의 생존 전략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다들 멘탈 잘 잡으세요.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쿠다님이 바닥 retest는 왜 하는 건가요? 아, 바닥 retest요? 올라가는 중간에도 이제 사람들의 심리가 점점 꺾여요. 계속 올라가다 보면 매수세가 점점 적어지고 거래량이 적어져요. 그럴 때 한 번씩 쭉 빠졌다가 바닥 찍으면 어 이게 저점이네 확인되면 이때 매수가 많이 들어와요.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 매수가 줄어들어요.
코인덕님만큼 중단기 잘 맞추신 분 별로 못 봤음. 스택스 좀 봐주세요.
코인덕님만큼 잘 맞추시는 분 못 봤어요 라고 해주시는데 감사합니다. 오천 원 감사합니다. 또 이게 올라가는 중에 매수세가 붙는 상승이 있고요, 안 붙는 상승이 있는데 붙는 상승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올라가면 붙어요. 이게 보면 올라가요. 단순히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런 데에서 점점 매수세가 죽어요. 그런데 이게 막 플러스 한 이십 퍼센트다 그럼 좀 애매해요. 근데 이게 플러스가 한 사십 퍼센트 플러스 사십 퍼센트까지 계속 올라가잖아요. 개미가 득달같이 붙어. 왜? 놓칠 것 같으니까. 왜? 대한민국 부동산처럼 될까봐. 이십일 년도에 부동산 다 왜 샀어요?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왜 그 어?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샀는 거 다 터지고 막 전세 사기도 다 터지고 뭐 지금은 반등 나오고 있지만 왜 샀어요? 비정상적으로 오르면 개미들이 미친 듯이 붙습니다. 애매하게 오르면요 개미들이 안 붙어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닥권 retesting이 필요하다라는 게 애매하게 웬만하면 올라가는데 애매하게 올라갈 때 한번 밑에 매물 한번 잡아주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매수 잘해줘요. 든든하게 잘 사줘. 이렇게 올라가는 중에도 이거 저점 두 번 잡아주면 봐봐, 차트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자, 옛날 차, 차트 뒤에 잘랐거든요. 저점 두 번 잘라놓고 상단 비벼놓으면 이거 얼마나 이뻐. 든든해지잖아요. 갑자기 국밥이 되잖아. 얘가 이렇게 앉았을 때는 아 무섭네 덜덜, 이거 괜히 들어갔다가 어 물리는 거 아닌가 덜덜 하고 있다가 저점 두 번 잡힌 거 보고 이렇게 올려놓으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슬 가즈아 하는 거죠. 그게 제가 말하는 retesting의 중요한 점이에요. 웬만하면 애매하게 오르면 매수세가 점점 줄어드는데 그럴 때 한번 바닥권 한번 잡아주면 매수가 쫙 들어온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나중 나오는 이런 매도세들은 지속적으로 그냥 올라가다 보면 매수가 좀 식는데 식었을 때 단타쟁이들만 조금 샀다 팔았다 하니까 좀 빠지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